성막 건축. 성막 하나님의 거룩한 거처. 천상의 설계도가 지상으로 내려왔다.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질 하나님의 완벽한 집. 휘장 하늘의 천막. 성막을 만들라. 가늘게 꼰 베실과 하늘빛 청색, 왕의 자색, 피 같은 홍색 실로 열 폭의 휘장을 짜라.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되 마치 살아있는 천사들이 날개를 펼친 것처럼 각 폭의 치수가 정해졌다. 길이 스물여덟 규빗, 너비 네 규빗. 완벽한 비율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다섯 폭을 하나로 연결하고 나머지 다섯 폭도 하나로 연결하라. 청색 고 쉰 개를 달고 금 갈고리 쉰 개로 연결하여 하나의 성막을 이루라. 염소털 덮개 보호의 장막. 그 아름다운 휘장 위로 염소털로 만든 열한 폭의 덮개를 덮으라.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, 너비는 네 규빗으로 다섯 폭과 여섯 폭으로 나누어 연결하되 여섯째 폭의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워라. 놋 갈고리 쉰 개로 연결하여 한막이 되게 하라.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로 늘어뜨리고 좌우 양쪽으로 한 규빗씩 덮어내리라. 이중 보호막 완전한 차폐. 붉은 물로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덮개를 만들고 그 위에 해달의 견고한 가죽으로 윗덮개를 만들라. 층층이 쌓인 보호막이 거룩한 내부를 완벽하게 감쌀 것이다. 널판 불변의 기초. 조각목으로 널판을 만들어 세우라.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, 너비는 한 규빗 반. 각 판마다 두 촉을 내어 서로 견고하게 연결하게 하라. 남쪽 널판 스무 개와 은받침 마흔 개. 북쪽 널판 스무 개와 은받침 마흔 개. 서쪽 널판 여섯 개. 모퉁이 특별한 널판 두 개. 총 여덟 널판에 은받침 열여섯 개가 견고한 기초를 이룰 것이다. 띠 하나됨의 결속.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라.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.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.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. 널판 가운데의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관통하게 하라. 모든 널판을 금으로 싸고 띠를 꿰 금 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싸라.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. 한 점의 변경도 허용되지 않는 완벽한 재현이었다. 휘장 거룩한 분리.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만들라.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되 마치 천국의 경계를 지키는 수호자들처럼 조각목으로 만든 네 기둥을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두고 금 갈고리로 휘장을 늘어뜨려라. 그 휘장 안에 증거궤를 들여놓으라. 그 순간 거룩한 분리가 이루어질 것이다. 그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여 인간이 감히 넘을 수 없는 경계를 만들 것이다. 지성소의 배치. 지성소 안 증거궤 위에는 속죄소가 놓일 것이다.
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보좌. 휘장 바깥에는 북쪽 진설병의 상, 남쪽 일곱 등불의 등잔대. 서로 마주보며 영원한 빛과 양식을 공급할 것이다. 성막 문 거룩한 출입구. 마지막으로 성막 문을 위한 휘장을 만들라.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베실로 수놓아 짜되 아름답고 장엄하게. 조각목으로 만든 기둥 다섯을 금으로 싸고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라. 그 기둥들을 위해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어라. 이것이 성막이다. 하늘의 모형을 따라 땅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거룩한 거처. 인간이 만들지만 신성한 설계로 물질로 이루어졌지만 영적 의미로 가득한 보이는 성전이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모실 처소. 매 치수, 매 재료, 매 장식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하나의 거룩한 공간을 창조할 것이다. 그리고 그 중심에서 하나님께서 인간과 만나실 것이다.